대장내시경 하다가 뭐가 발견됐다고요? 이거 전부 다 없애야 하는 걸까요? 네, 이게 바로 대장용종, 대장 점막에 볼록 튀어나온 혹이에요. 증상 없어서 검사하다가 발견되는 경우가 많대요. 전문가들은 말해요. 발견되면 바로 제거하는 게 좋다고. 왜냐면 일부 용종은 시간이 지나면 대장암으로 변할 위험이 있거든요. 특히 선종이나 톱니 모양 용종은 암으로 갈 가능성이 높대요. 이건 꼭 없애야 해요. 다행히 내시경 검사 중에 간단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. 아프지 않으니 너무 걱정 마세요. 용종 제거했다고 끝이 아니에요. 다시 생기진 않는지 정기적으로 내시경 검사 받는 게 중요해요. 의사 선생님이 알려주는 식이 꼭 지키기. 용종 생기는 걸 막으려면 살 안 찌게 운동하고 건강하게 먹고 담배 끊는 게 필수. 대장 건강 미리미리 챙겨서 암 걱정 없이 살자고요..